저거 보세요.
아, 네.
그대로. <laughs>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모인 이유는 김찬종 배우의 마지막 공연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배우들끼리도 한마디씩 하고 또 찬종 배우님의 또 소감도 한마디씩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아니, 오늘 공연 전에 저희 프로덕션 대표님부터 해서 PD님 그리고 스태프들이 이게 다 와가지고 찬종이 수고했다고 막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너무 나는 그 과정이 부러우면서도 아, 찬종이가 정말 사랑받고 있는 배우구나라는 게 많이 느껴져서 너무 좋았고, 또 오늘도 이렇게 페이코홀이 굉장히 큰 극장이잖아요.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셨고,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찬종 배우님이 한편으로 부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너무 궁금해요. 소감이 어떠신지.
소감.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뮤지컬 배니싱에서 <laughs> 윤명렬 역할을 맡았었던 김찬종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과거형이 됐네요, 벌써?
네. 제가 지온이 형이 사회를 보는 걸 처음 봐가지고 감회가 새롭습니다.
저 잘해요.
너무 잘하시네요. 사실 제가 어제 마지막 공연을 앞두고 굉장히 많은 생각과 좀 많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뮤지컬 배니싱이라는 작품을 전 시즌에 저도 함께 또 했었었는데 그때 마지막 공연을 하지 못해서 오늘 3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오늘 처음으로 배니싱 막공을 해봤습니다. 부득이하게 제가 오늘 다른 종구 형, 종구 선배님, 아, 종구 형님, 아, 종구 배우님, 아, 종구 형님은 먼저 이제 막공하셨지만 저희 이제 공연 기간을 다 채운 마지막 공연의 첫 출발을 제가 부득이하게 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두 분은 또 내일도 공연이 있으시고 하니까 오늘은 제가 혼자서 막공 인사를 여러분께 드리려고 합니다. 또 이렇게 또 제가 조금 길게 하면 우리 정민이 형이랑 지온이 형 예쁜 모습 더 찍을 수 있으니까 더 조금 중간 길이로 하는 게 좋겠죠? 저 잘 알죠? 제가 어제 막공을 앞두고 어떤 말을 해야 할까? 좀 근사한 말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부담이 좀 많았어요. 왜냐면 항상 늘 마지막 공연에 인사를 드릴 때는 그 공연의 어떤 여운이나 그 공연을 보셨던 느낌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해칠까봐 조금 조심스러워지긴 하는데 그냥 지금 생각나는 대로 말하겠습니다.
저희 무대를 항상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렸고요. 드리고요. 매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 수고해 주시는 우리 상주 스태프분들도 계십니다. 상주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감사했고 이 무대에 오를 수 있게 도와주신 네오프로덕션 및 이하 직원 여러분들과 더웨이브 직원분들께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연출님께 그리고 너무 감사드리고 동료 배우 형 친구들에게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진짜 너무 하고 싶은 말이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 머릿속에 정리가 좀 안 돼가지고 했던 공연을 한 번 더 하게 되는 건 배니싱이 처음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음가짐이 조금은 남달랐었던 것 같아요. 공연 기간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었지만 저기 소대에서 등불을 들고 우의를 입고 천둥이 울리길 기다릴 때면 늘 새로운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늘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공연에 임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 어셔분, 네, 뮤지컬 배니싱 시작합니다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언제 천둥이 울릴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항상 막 조마조마하고 있습니다, 저기서. 네, 너무 감사했고 무엇보다 이 무대를 사랑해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이 작품을 통해서 이해라는 것을 배웠던 것 같습니다. 세상에 조금은 다른 사람은 있을 수 있어도 틀린 사람은 없다. 근데 얘는 틀렸다. 틀린 사람 있긴 있네요. 네. 하지만 그 누구도 차별받지 않는 세상이 되어야겠죠. 이해를 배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뮤지컬 배니싱은요, 저에게 너무나도 선물 같은 존재였고요. 여러분들께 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보여드릴 수 있는 계기가 됐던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모로요, 개인적으로요. 너무 아쉽네요. <laughs> 제가 먼저 마지막 공연을 한다고 하니까 너무 아쉽고 늘 무대를 사랑해 주시고 늘 공연을 사랑해 주시고 늘 예술을 사랑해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여러분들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 저는 얘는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그동안 김찬종 명렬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뭉클하네요.
아닙니다.
그러면은 저희도 이제 형님도 이제 찬종이나 사실 저희 정민이 형하고 저하고도 오늘이 마지막 공연이어가지고 또 이렇게 또 정민이 형한테도 저도 한마디 하고 싶고 듣고 싶고.
그러면
네.
자, 우리 오늘 지온 배우님이랑 정민 배우님 오늘 두 분이 다 페어 막공이신데 그쵸?
이게 좋은 것 같아.
이렇게도 막공이죠.
자, 그러면 우리 서로 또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또 한번 덕담 한마디.
정민이 형 제가 정말 인간적으로 너무너무 존경하는 분이에요. 형한테 제가 직접적으로 표현을 안, 못, 안, 못했, 아, 네. 둘 다인 것 같아요. 제가 쑥스러움이 많아가지고 표현을 잘 못해서 너무 따뜻하고 사실 우리 어린 친구들 그리고 이런 동료 배우들이 좀 존경하고 따르고 싶은 그리고 그런 나도 저런 사람이 되고 싶다 하는 그런 선배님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런 멋진 선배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늘 했었고 늘 저희한테 따뜻하게 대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런데 그 따뜻함이 <laughs> 이 무대 위에서도 이렇게 그 각자의 역할로서도 이렇게 전달이 되는 것 같아서 그게 저한테는 너무 감격스러운 부분이었습니다. 형님한테는 너무 많이 배웠고 형님이 이렇게 연기하는 의신을 정말 많이 사랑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형님.
<laughs> 아유, 과찬이십니다. <laughs> 부끄럽네. 귀 빨개졌어요? 안 빨개졌어요.
조금요.
우리 정민 배우님, 뭐 지온 배우님에게, 지온 배우에게 한마디 짧게라도 뭐.
네.
우리는 처음, 그죠?
네.
무대에서 같이 연기해보는 거는 또 이 배니싱이 처음이어가지고,
네. 그쵸. 네.
하지만 또 이 배니싱에서 K와 의신이의 관계로 만나게 되면 어느 배우든 정말 제 절친이 됩니다. 절친.
네.
이게 공연상에서 친함이 바깥에서 같이 묻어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너무 재밌는 K였고 너무 재밌는 공연이었고 지훈이하고 공연 언제 또 있지 이러면서 스케줄 이렇게 찾아보던 때가 오늘 끝났네요 이제. 예.
아, 네.
하지만 또 기회가 많이 있을 거니까요.
맞습니다.
예, 오늘을 즐겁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아, 저요?
저희는 또 공연이 한 번 남았죠.
아, 맞아요. 여러분, 이 두 분은 공연 남으셨습니다.
예, 저희는 아직 한 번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 그 기분을 너무 떨치면 또, 예, 막공에 또, 예.
참고해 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아직 공연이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니까요.
네, 그래서 우리 찬종이, 예.
아, 그럼 우리 정민 배우님, 김찬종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찬종이 <laughs> 역시나 너무 즐거웠고 오늘 막공하는데 뭉클뭉클 하더라고요. 중간중간에 정말 이 공연이 아닌, 예, 그죠? 같이 뭔가 이렇게 뭉클뭉클함을 계속 느끼면서 공연을 해서 명렬이를 내가 그런 시선으로 봐서는 안 되는데 자꾸 <laughs> 안쓰러워지려고. 예, 뭐 너무 즐거운 공연이었고 뭐 우리 또 앞으로 계속 같이 볼 거니까 뭐 오늘 마지막 이 시간을 그냥 행복하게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네요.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럼 뭐 지온 배우님도 뭐 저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사실 찬종이는 제가 무대 위에서 만났을 때 같이 호흡하면 너무 즐거운 배우예요. 그래서 이번에 배니싱에서는 같이 호흡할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뭔가 찬종이랑 많이 섞이고 이렇게 교감도 하고 싶었는데 그런 시간이 너무, 너무 찰나여서 조금 아쉽다. 찬종이랑 재밌는 케미 보여드릴 수 있는데 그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하지만 또 다음에 만나서 좋은 연기로 우리 함께 교감하면서 관객분들께 가치 있는 시간 선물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저도 영광이죠.
네. 그러면은 이것으로써 네.
네. 아, 네.
그래.
내가 주인공인데.
그러면은 이것으로써 우리 소감은 끝났고 마지막으로 찬종이 포토타임 한 번씩 하면서 예.
네. 네, 좋죠, 좋죠. 찬종이 포토 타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하고 계세요?
하고
네. 그럼 우리 옆에 게스트 뒤에서 빠져드릴
예, 잠시 그럼 단독샷으로 좀 나올 수 있도록.
근데 제가 혼자서 막공을 하는 건 난생 처음이어서요.
자, 찬종 씨 정면 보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하트도 좀 해주시고 하트. 그렇죠. 자, 이번에 오른쪽 봐주실게요. 네. 이거 뭐죠? 이거 모찌도 한번 해주시고요.
이게 뭐예요?
모찌, 모찌.
모찌래요, 모찌. 자, 그리고 왼쪽 야옹이 하트도 한번 해주시고 이렇게. 아이고. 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긴 시간 이렇게 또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습해지고 그러는데 그래도 일교차가 아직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어제만 그랬나 싶긴 한데요. 두 분이 이렇게 사랑해 주시니까 너무 너무 좋네요.
아, 저 솔직히 오늘 많이 진짜 울 줄 알았거든요.
많이 아쉽.
근데
왜 안 우냐?
지금 꾹 참고 있는 중입니다. 예.
그런 것 같아.
네. 그동안 너무 감사드렸고요. 앞으로 저 개인적으로 김찬종은 더 정진하고 나아가는 김찬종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저희 항상 함께 해주셨던 오케스트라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아까 깜빡해서요. 아, 깜빡하신 분들이 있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수상소감인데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즐거운 밤입니다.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세요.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암전. 감사합니다. <laughs>